임금을 뭐라고 해요? 임금이 썼으니까 어필. 세자가 쓰면 세필. 응. 임금이 썼으니까 어필. 야, 이번엔 좀 어필 좀 해봐, 니가. 이거 어필. 그리고 아까 우리 선생님들도 금방 잘 배우셨죠? 대한제국이 선포되면서 그때를 1년으로 보는 거야. 1897년을 우리 새로운 나라의 1년, 대한제국의 1년으로 보는 거야. 그걸 광무라고 한다고, 이렇게. 광무. 그래서 광무 1년이 1897년인데 광무 9년이니까 1897, 7, 8, 9, 10, 1, 2, 3, 4, 5. 9번이잖아. 그래서 1905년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즉조당입니다. 여기서 즉위식을 했다는 뜻이에요. 광해를 몰아내고 왕이 되었지만 3대 암군으로 들어간 사람 누군지 한번 맞춰보세요. 광해를 몰아내고 왕이 된 사람. 인조반정. 인조반정이잖아요. 인조가 여기서 즉위식을 한 거야.